순교 사건이 일어난 건물이 있는 큰 광장에서 전도 집회를 합니다. 놀라운 수백 명이 몰려들고 그 해에 열세 명이 세례를 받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그 은혜를 주시는데,
튀르키예에 성지순례를 가거나 선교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현지에 있는 성도들과 교회를 만나보고 또 방문도 하고 교제도 할 수 있는.
이 튀르키예 동부 지역은 굉장히 예민한 지역인데 에, 외국인들이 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곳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거기를 뭐 수십 번 다니게 하시고, 특별히 어, 이 튀르키예의 우리 그 교회 개척하는 사역자 후보생들이 저희 신학교에 들어오면서 조금은 이제 두려움 같은 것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회적으로, 가정적으로 여러 그 공동체에서 어, 버림을 받고 외면당하는 것이 있는데, 뭐 더 이상 너희들은 가족이 아니다. 또 뭐 그 일반 직장도 취업도 할 수 없는 그런 곳에 이 학생들에게 제가 그동안은 이런 일들을 나누지 않았어요. 혹시 더 두려워할까 봐. 그런데 이천칠 년도에 튀르키예 동부의 말라티아라는 곳에서 순교 사건이 있습니다. 거기에 독일 사역자가 그 당시에 세 명의 여대생들을 집에서 양육을 했었는데, 어, 이 세 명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거기에 이제 우리 한 형제가 담임 목사로 갔는데, 제가 보니까 조금, 어, 이렇게 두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 제가 찾아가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셨다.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행하신다. 이 형제가 불을 주신 거예요. 성령의 불을 주셔서, 그리고 육 개월 뒤에 순교 사건이 일어난 건물이 있는 큰 광장에서 전도 집회를 합니다. 놀라운 수백 명이 몰려들고 그 해에 열세 명이 세례를 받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그 은혜를 주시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이런 그, 그 고난이나 이런 일들을 형제들에게 예, 그 도전을 갖게, 갖게 하시고 용기를 갖게 하셔서 이들로 하여금 불일 듯 일어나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흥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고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린과 동시에 어, 이, 어, 세상 사람들이 보는 그 환경으로는 도무지, 어, 어, 일어날 것 같지도 않은 이런 일들을 하나님이 불일 듯 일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현지인들로 하여금 이 모든 일들을 자발적으로 할 수 있도록 어, 이, 이 일들을 하나님 주관해 가신다. 그 중에 이제 최고 열매가 지난 일월 달입니다. 불과 한 달 남짓. 제가 터키 출국하기 전에 우리 목사님 뵙고 이제 이런 표현을 좀 썼었는데, 어, 터키 전역을 일곱 개 영역으로 나누어서, 어, 한 영역에 열 명씩 아주 그 잘 훈련된, 어, 우리 형제들로 하여금 칠십 명의 전도 특별팀을 만들게 하셨어요.
이, 이들은 생명을 걸고 하는 일입니다. 아주 그동안 고난도 당하고 거기에 이제 저를 초청해서 어, 이, 어, 그동안 고난 당하고 복음의 진보를 주신 것을 우리 후배들에게 좀 전수하면 좋겠다, 알려주면 좋겠다. 그래서 어, 이 새롭게 지금 하나님이 터키 전역의 복음화와 그리고 어, 터키도 이제는 선교사를 이제 파송하는 그 교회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다만 선교지로서만이 아니라 어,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로 전환하는 일에 최근의 일들을 하나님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어, 일들을 주도해서 나가신다. 그래서 감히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부흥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김요한 선교사님이 터키 안에 일어나는 부흥에 대한 말씀을 저에게 쭉 전해주실 때 그런 간절한 마음의 갈망이 있는데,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영상을 보는 많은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 또 목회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현재 터키에 일어나고 있는 이 교회 부흥을 우리가 도와야 할 아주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때 우리가 제대로 돕지 못하면 이 불이 또 금방 사그러질 수도 있다고 싶어요. 그러나 이 마음이 뜨거워졌을 때 우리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또 우리가 도와야 될 실제적인 형편은 어떤 것인지 그 문제에 대한 말씀도 좀 듣고 싶네요.
네. 제가 조금 전에 언급했던 코로나와 우크라이나 전쟁, 지진이 이어지는 이 세 가지 계속된 이, 이 재난으로 인해서 어, 터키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 바닥, 세상말로 바닥 수준입니다. 그 집 월세가 백 불 하던 것이 어떤 곳은 오백 불, 어떤 곳은 천 불까지 뛴단 말이죠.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생활이 불가능한 거야. 그래서 지금 한 목회자에게 한 천 불 정도, 매월 천 불 정도씩 지원하지 않으면 이건 뭐 참 경제와, 경제가 어려우니까 성도들이 헌금하는 것이 거의 힘들어지고, 어, 교회 부흥을 위해서 헌신하겠다는 사람들은, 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서 재정적인 지원도 좀 절실하게 필요하고, 또 저희 신학교도 말씀드린 대로 이천 년도까지는 많아야 다섯 명에서 또 제일 많은 게 열한 명까지 하나님 보내신 적이 있는데, 지금 팔십이 명의 재학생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서 순차적으로 참석하면 지금 평균 삼십 명이 넘습니다. 매번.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와 성도들이 지금 현재 있는 이 터키 교회, 터키 안에 일어나는 이 부흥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좀 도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힘을 다하여 사실 세계 곳곳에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만, 아, 지금 현재 터키에서 어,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사도 바울에게 우리를 와서 도우라고 하는 요청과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계좌나 또는 그것을 좀 여기서 같이 소개를 해주시면, 또 하나가 터키로, 튀르키예로 우리 선교 여행을 가는, 성지순례를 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국 교회에서 아마 어, 이스라엘에 지금 갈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튀르키예를 통해서 어, 사도 바울의 선교 유적지를 쭉 둘러보시고 가는데, 저도 늘 갈 때마다 어, 그 옛날에 무너진 돌무덩이의 교회만, 예배당 터만 이렇게 보는 게 너무 아쉬웠어요. 근데 지금은 어, 그 현지에 있는 교회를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그래서 튀르키예에 성지순례를 가거나 선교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어, 현지에 있는 성도들과 교회를 만나보고 또 방문도 하고 교제도 할 수 있는 그 길도 있습니다. 어, 옛날에 그 사도 바울의 선교 여정을 둘러보는 것과 함께 지금 현재 다시 튀르키예 안에 하나님의 부흥을 주시는 것이 같이 이렇게 만나게 될 때 주는 감동과 또 충격은 대단하다고 싶고요. 그 일은 한국교회 부흥과도 연결이 된다고 싶습니다.
네. 이 성지순례를 그 지역마다 개척되어 있는 교회를 보고 또 이 교회 지도자들의 간증과 기도 제목을 이렇게 들으면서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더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필요를 더 체험할 수 있는.
튀르키예 선교를 함께 동역하기를 원하는 목회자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또 그 교회의 어떤 선교를 담당하는 우리 평신도 리더들도 있을 거고요. 그런 분들은 어, 둘로스 네트워크와 같이 동역할 수 있습니다. 지금 김요한 선교사님과 튀르키예 선교를 위하여 하나님이 참 놀랍게 그렇게 이끌어가고 계신데, 그 일을 위하여 둘로스 네트워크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교 단체를 만드셨어요. 둘로스 네트워크와 연결하고 싶으시면 네, 자막에 있는 메일 주소와 또 전화번호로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